어, 오늘 이 새벽 말씀은 어, 우리 성경 한번 봅시다. 어, 성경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어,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어, 시작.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여기서 본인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단어가 어떤 단어예요, 우리 성도님들? 어? 어, 담을 넘었다. 그죠? 저도 그래요. 그런데 목회를 하다 보니까 담은 넘어도 넘어도 끝이 없어. 안 그래요? 우리가 살아도 어, 담을 넘어도 넘어도 이, 이 담만 넘으면 되겠지, 이 힘든 것만 넘으면 되겠지, 넘어보니까 더 힘든 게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담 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담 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가지가 어디에 있어요? 샘 곁에. 여러분, 담을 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사느냐. 요셉 대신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동진이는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아멘. 아멘. 쉬운 성경으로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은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와 같고, 요셉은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와 같고 샘가에서 자라는 풍성한 포도덩굴과 같다. 요셉은 담 위에 가지가 무성한 포도나무와 같다. 요셉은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래요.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는 샘 곁에 있는 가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여러분 어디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되죠. 하나님 집에 있어야 되죠. 하나님 섭리 안에 들어가야 되죠. 내가 주와 함께 있으면서 첫 번째 깨닫는 것, 내가 바꿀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 들어가기 시작할 때 다시 보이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처음 시작한 책이 어떤 책이에요? 창세기죠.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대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어떤 말씀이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첫째 날도 만들고 둘째 날도 만들고 셋째 날도 만들고, 뭐 자세히는 잘 몰라도 하여튼 만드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잘 들여다봅시다.
하나님의 시간 방법이 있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성경이 말하는 시간 개념이에요. 저희 아버지는 농부예요. 시골에 여러분 예전에 가로등이 없다가 어느 순간 살다 보니까 논에 그리고 사과밭 근처에 가로등이 세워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밤이 되면 모든 식물들이 자는 시간이에요. 근데 가로등이 켜져 있으니까 식물들이 잠을 잘까요? 못 잘까요? 못 자요. 농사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신호등 옮기라고, 아니 가로등 옮기라고. 나랑 농사 안 된다고. 이게 여러분 사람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돼요. 여러분 언제 우리가 하나님이 맞춰놓은 시간에 맞춰 사냐면요, 죽을 때쯤 되어서 경고장을 받았을 때 암 환자 병동에 가면 아홉 시면 무조건 자요. 재워요. 왜 재우는 줄 아세요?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우리의 모든 그 악성 이 호르몬이 죽이는 게 그때 나온대요. 열 시에서 열두 시. 그리고 열두 시에서 두 시까지는 재생에너지가 나오는 시간이에요. 요 네 시간을 자야 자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열 시에 잔다? 못 자잖아요. 제가 수영로 있을 때는 밤이 아름다운 도시, 밤이면 다 밖으로 나왔어요. 근데 익산에 가보니까 해만 빠지니까 집에 다 들어가. 나오질 않아. 근데 여러분 그 안에 있으니까 도시에는 귀뚜라미가 살질 않죠. 못 살아요. 근데 귀뚜라미 소리가 들려요. 깨구리 소리가 들려요. 근데 안에는 안 들린대요. 도시 사람이거든요. 시간이 지나니까 들려요. 여러분 새벽 기도가 왜 힘든 줄 아세요? 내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밤까지 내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밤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이에요. 밤에 아무리 여러분 내 시간을 아름답게 보내도 그 다음날 건강하게 새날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새벽 기도가 평생 드리는 게 왜 그렇게 힘들까요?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시간을 쓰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에 맞춰 살지 않으니까 새벽 기도가 힘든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왜 새벽 기도를 왜 안 힘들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에 맞춰 사니까 새벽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오십 년이 지나도 교회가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왜일까요?
기도하는 분이 계셔서 그런 거예요. 칠십 년이 지나도 교회가 왜 있냐 들어가 보니까요, 기도하시는 권사님이 교회를 지키고 계셨어요. 코로나 시간, 코로나 시기 때도 그리고 이때도 젊은 사람들 잘 보이질 않잖아요. 왜요? 열 시에 못 자거든요. 아이들도 열 시에 못 자요. 여러분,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를 다시 보십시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이 시간 개념 말입니다. 이 개념이 내 안에 들어와야 하루를 새롭게 살 수 있어요. 하루를 만들고 하루를 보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볼 수 있는 눈이 바뀌어요. 이 새벽을 통해서 오늘 한날 새롭게 바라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하루의 계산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리고 하루를 바라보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루 살고 나서 아, 미치겠다 죽겠다 이 얘기 하세요? 하루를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 살게 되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시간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여다봅시다. 세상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그 섭리에서 벗어나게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만들고 살려고 하지 않아요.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살려고 하지요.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 여러분 선한 게 없으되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여러분 생각하는 게 뭐예요? 이 맘몬주의. 돈 걱정하고 살잖아요. 안 그래요? 어제도 돈, 오늘도 돈, 내일도 돈. 하나님 기준에 맞춰서 살지 못하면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 내 인생에 필요한 것 늘 돈 걱정하고 살아요. 어제도 돈, 오늘도 돈, 내일도 돈. 그러면서 여러분 늘 생각이 돈 생각이에요. 그러면 아름답게 바라볼 수도 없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도 없어요. 그래서 늘 인생이 돌죠. 돈 때문에. 초등학생 제 아들이 늘 부르던 노래였어요. 연초에 열심히 불렀어요. 인생은 회전목마라고. 여러분 회전목마, 여러분 제가 찾아봤어요. 그 노래가 뭐냐? 아빠 이 노래 몰라? 찾아봤어요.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에 둥근 것처럼 우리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매일 달려가 언제쯤 끝나 난 잘 몰라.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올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그러면서 중간에 한번 뛰어요. 어머, 벌써 정신없이 달려와서 어제로 돌아가는 시계를 보다가 청춘까지 뺏은 현재 탈 곳 어, 탈할 곳은 어디 없네. 세계에 너무 큰 벽, 그게 말로 어, 하고 싶어. 어려웠어. 가끔은 어렸을 때로 돌아가고 싶어. 불가능하단 건 나도 알아. 그 순간만 고칠 수 있다면 지금의 나는 더 나을 거야. 달려가는 미터기, 돈은 올라가. 기사님과 어색하게 눈이 맞아. 창문을 열어보지만 기분은 좋아지지 않아. 그래서 손을 밖으로 쭉 뻗어 쭉 뻗어. 흔들리는 택시는 어느새 목적지에 도달했고, 어, 방 하나 있는 내 집안의 손에 있던 짐들은 내가 힘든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에 둥근 것처럼 우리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계속 달려가 언제쯤 끝날지 몰라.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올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초등학생이 부르는 노래치고는 너무 여러분 어른스럽지 않나요? 어느 순간 이 회전목마처럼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여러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회전목마로 부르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세상은 회전목마처럼 살아가게 만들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의 존재 가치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포도나무가 아니에요. 우리는 가지예요. 하나 내 아버지는 농부요, 주님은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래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가지가 할 수 있는 것은 붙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지라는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생명줄기에 붙어 있는 것 말고는 없어요. 창세기에서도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말하죠. 작은 미물이라고, 먼지라고. 우리의 인생은 먼지예요, 여러분. 먼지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없어요. 그 먼지를 모으셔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 살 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참 많지요. 저도 젊었을 때 하고 싶은 게 많았어요. 잠자는 게 아까웠어요. 그래서 늘 알바도 하고 직장도 다녔어요. 그런데 여러분, 돈독이 오르니까요, 잠이 안 와. 더 많이 벌고 싶어서.
그렇게 쉼없이 달려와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폐결핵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아무리 여러분 돈 생각만 해도 저는 새벽기도 빠져본 적이 없어요. 청년 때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부르셔서 폐결핵 걸려서 병원에 가보니까 결핵 병동 분리되어 있더라고요. 일반 병실이 아니에요. 균이 옮기니까. 면회 오는 사람은 아무나 못 와요. 죽음을 걸고 면회를 오게 될 가족 말고는 없어요. 결핵, 어, 폐결핵 병동에 들어가 보니까요. 아, 저녁에는, 아침에는 조용해요. 근데 저녁에는 죽어나가요. 폐결핵 걸려보신 분 계세요? 낮에는 괜찮아요. 밤에는 저녁 식사 후는 모두가 기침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있는 모든 각혈을 토해내기 시작해요. 언제까지? 새벽이 오기까지, 날이 새기까지. 해가 뜨면 여러분 조용해요. 죽음도 벗어나요. 그런데 저녁이 되면 밥 먹다가도 티비 보다가도 앞에 있는 환자들이 죽어나가요. 밤의 시간이 그렇더라고요. 내가 살아있는 것 같은데 밥 먹다가 티비 보다가 어느 한 분이 깨우세요. 누구 아빠, 누구 아빠, 정신 차리라고. 한 분이 떠나가세요. 그날은 조용하고 기침 소리만 병동에 가득해요. 그 다음 날은 또 새로운 환자가 들어와요. 근데 그 다음 날 또 새로운 사람이 죽어나가요. 삼 개월 동안 있으면서 여러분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근데 거기 들어오는 사람 모든 공통점이 바쁘게 살아요. 열심히 살아요. 쉼없이 살아요. 자기 힘이 닿는 곳까지 자기 힘으로 살아가요. 근데 여러분, 그 밤은 누군가가 죽고 나면 굉장히 암울합니다. 근데 언제 다시 깨어나냐면요, 해가 뜰 때요. 해가 뜰 때. 그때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요. 그곳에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내가 힘이 있을 때는 내 힘으로 살지만 내 힘으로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그 시간이 언제냐면요, 온 밤새도록 다 기침 소리를 하는데 기침이 멎고 나를 부르시는 시간이 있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네 시에 일어나서 씻고 양말 신고 제가 주님 만나러 가는 시간이었어요.
사람이 죽어나가는 그 시간에 죽음이 저를 넘어가더라고요. 여러분, 누가 한 사람이 죽어나가면 그날 밤은 유독 기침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여섯 개의 그 침실 가운데 여섯 명이 다 재채기를 하고 다 피를 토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만나는 그 시간은 죽음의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문을 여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새벽 기도예요. 결핵병동에 나오고 나서 육 개월 동안 약을 먹으며 살아요. 열네 알 한 움큼 나눠 먹든 한꺼번에 먹든 육 개월을 먹어요. 꼭 밥 먹기 전에 먹어요. 그러고 나서 삼십 분 뒤에 밥을 먹어요. 싹 빠지고 약 기운이 온몸에 퍼지고, 삼십 분 넘으면 여러분 약 먹으면 잘못하면 쓰러지거든요. 꼭 삼십 분 뒤에 밥을 먹어야 돼요. 그래야 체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때 병원에서 여러분 깨달은 게 있어요. 아, 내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은 죽음도 빼앗을 수 없구나. 그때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법을 배웠어요. 혼자 자취생활하면서 숟가락 놓죠. 성령님 거 놓고 제 거 놓고 먼저 드시죠. 먹고. 차를 타고 운전해 갈 때도 늘 옆자리는 그렇게 써놨어요. 사랑하는 성령님과 함께. 늘 그분과 함께 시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살고 나니까요, 어떤 게 달라지냐면 우리의 삶 가운데 보는 게 달라져요. 듣는 게 달라져요. 그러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똑같은 것을 보는데 좋게 보는 눈이 열려요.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있을 때 가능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바쁘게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 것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보고 싶은 것 보고 살아요. 새벽기도가 왜 중요하냐면요, 내가 눈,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감고 기도하고 나서 다시 눈을 뜨고 주님이 보게 하신 것 보는 것, 이게 하루를 여는 눈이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루를 새롭게 살아가는 시간이죠. 이 말씀을, 창세기 말씀을 자세히 들어보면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시편 일 편 삼 절의 말씀과 동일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니라. 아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의 인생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아니라 가로수처럼 살아갈 때가 참 많지요. 가로수는 어떻게 여러분? 사람의 물을 줘야 살아가잖아요. 사람의 힘으로 살아야 살아가는 거잖아요. 가로수가 열매 맺는 거 보셨나요? 아니요. 가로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루 살아가는 걸 잊어버려요. 누구 힘으로 살아가는지 가로수는 여러분 잊어버려요. 그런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매 순간 인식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지. 내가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지. 하루를 살아도 새벽에 기도하면서 때로는 피곤하지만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요. 건강한 몸으로 여러분 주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루 사는 게 새벽기도 와서 피곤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피곤해서 죄 안 짓고 살아가는 게 나아요. 푹 자고 건강한 몸으로 죄 짓고 살아가는 것보다 나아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열매는 누구나 보면 가지고 싶죠. 탐스럽지요. 끌림이 있지요. 똑같이 살고 여러분 누구나가 끌리고 끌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는 없어요. 복이 다르고 다르게 살아가는 방법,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만들어 가세요. 우리 성도님들 제일 중요한 단어가 담을 넘었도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인생의 담을 넘으려고 해요. 관계의 담을 넘으려고 해요. 물질의 담을 넘으려고 해요. 어색한 모든 관계의 담을 넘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힘으로 담을 넘게 되면 두 번, 세 번 담을 넘게 되면 인생이 망가져요. 몸이 망가져요. 우리의 힘으로 애써 힘써 물질을 모으는 거 맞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모든 물질의 그 담을 넘으려고 하면 여러분 돌고 돌다가 인생이 끝나요. 모든 담은 하나님 곁에서 넘어야 아름답게 해결이 됩니다. 아멘. 저희 가정에 여러분 칠남매가 있습니다. 아니, 육남매가 있습니다. 근데 늘 이 새벽이 되면 새벽기도 드리기 전에 늘 옆방에서 들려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자야, 자들 왔는데 담은 얼마라도 줘야 되지 않냐고. 육남매 키우면서 여러분 시골에서 대학 보내는 게 쉽진 않지요. 늘 재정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늘 기도하시면서 어머니가 평생 기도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어느 순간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으니까 물질의 담을 넘게 돼요. 오늘 저녁에 얘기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살면서 관계의 담 어떻게 넘어요? 그 관계 때문에 아이들이 망가지죠. 학교에서 타락이 일어나지요. 폭력이 일어나지요. 가정에서도 폭력이 일어나지요. 직장에서도 폭력이 일어나지요. 어떻게 살 방법이 없지요. 우리의 힘으로 여러분 답은 없습니다. 한 가지 답이 있다면 샘 곁에 머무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많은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곁에 있으면 하나님이 들려주세요. 보여주세요. 그리고 그 담을 넘게 하세요. 새벽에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인생의 모든 담을 넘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십 년의 교회 역사 가운데 살아왔어요. 기도하며 달려왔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새로운 오십 년 눈부시게 펼쳐가는 우리 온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